이렇게. 자석은
음,
거꾸로 이렇게.
음.
이게 그 직선 도선의 자기장이고 얘는 이렇게 하면 편해요. 오른손 엄지손가락 그리고 나머지 네 손가락.
아, 그렇군요.
손으로 직접 해봐야 돼요. 네. 그리고 그 원형 도선의 자기장이 있는데요. 원형 어떻게 그리지? 얘는 이런 구조예요. 그래서 전류가 뭐 이렇게 흐르는 게 이렇게 흐른다 해볼게요.
음,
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러면 그러니까 얘 따로 봐야 되고 얘 따로 봐야 되고 얘 따로 봐야 돼요.
네. 아,
그리고 여기 이렇게 판때기도 하나 그려야 되는데 일단 얘부터 보면 얘는 지금 그냥 아까 직선 도선 그대로 이용하면 돼요. 얘 지금 직선이니까 이렇게 돼서 방향 전류의 방향은 이렇게.
네.
그리고 여기는 코일 도선이잖아요.
네.
그리고 전류의 방향이 이렇게 흐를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전류 이렇게 하고.
네.